박하예요. 아, 진짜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. 저희 농장에 박하가 너무 많이 나서 제가 이 박하를 가지고 저는 뭐 다른 거 하지 않고 그냥 향균 작용으로 막 벌레들이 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걸 만들려고요. 제가 2개월 전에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만들었어요. 뭐 하냐면요, 그냥 박하를 수확해 와서 말렸어요. 한 70% 이상 말려서 그 정종을 한 2병 부어가지고 이렇게 놔뒀더니 많이 우러났어요. 제가 오늘은 박하를 가지고 또 살짝 말려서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으려고요. 왜냐하면 지인들도 좀 주려고요. 시골에는 너무 벌레가 많아가지고 또 습하잖아요. 그래서 방에 좀 뿌려 놓으면은 향도 나고 좋을 것 같아요. 필요하신 분 연락하세요. 제가 한 병씩 보내드릴게요.